안녕하세요, 특일남입니다. 새해가 시작한 것이 얼마 전 같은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렀습니다. 여러분 시간 참 잘 가죠? 최근 공부를 하시는 여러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는데요. 정말 고민과 걱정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임용고시를 준비하시는 여러 선생님들께 도움이 될 만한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새롭게 처음 도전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실 테고요. 그리고 지난해 아픔을 딛고 새롭게 결심을 해서 도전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실 텐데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내용이면 좋겠습니다. 저는 임용고시를 한 번만 합격하지 못했습니다. 모든 도전이 성공으로 이어지지 못했지만 그 실패의 과정에서 나름의 고민이 있었고 교훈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때 얻었던 가장 큰 교훈은 단순히 열심히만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제가 불합격했을 때 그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열심히 안 했는가? 내 노력이 부족했는가? 라고 생각했을 때 아니었거든요. 나름대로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는데도 결과가 좋지 않았거든요. 그렇다면 무엇이 중요했을까요? 열심히도 좋지만 제대로 했어야 됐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임용고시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저의 경험, 그리고 여러 합격생들의 경험, 그리고 고시 공부와 관련된 다양한 책자에서 언급하고 있는 내용들 중심으로 공부 계획 세우기, 그리고 공부하는 방법, 그리고 건강과 마인드 컨트롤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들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계획적인 공부, 체계적인 계획 아래에서 공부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최근에 이번에 떨어진 한 친구와 만나서 지난 1년 공부한 내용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하게 되었는데요. 기간제 교사도 하지 않고요, 방과후 강사도 하지 않고 오로지 1년을 올인을 해서 공부만 했던 친구예요. 매일 새벽 6시에 대학 도서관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밤 11시에 공부를 마치고요. 집에 와서 눈을 붙이는 시간이 밤 12시였다고 합니다. 하루 세 끼의 식사, 그리고 잠깐의 낮잠이나 휴식 등을 제외하곤 하루 계속 공부를 해서 매일 스탑워치에 거의 13시간 정도의 시간을 찍었다고 하더라고요. 스터디 모임 이외에는 밖에도 잘 나가지 않고요. 당연히 술도 마시지 않고 명절에 사람들도 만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계속 공부만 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자신은 최선을 다한 시험이 있는데 왜 떨어졌을까? 서로 이야기를 하면서 저희들끼리 나름의 답을 찾게 되었는데요. 바로 계획성이 없었던 겁니다. 매일 새벽 6시에 도서관에 가서 자기가 펼치는 책이 그 자리에 자기가 봐야 될 것 같은 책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스터디에서 나왔을 때 이 책이 중요하다고 했다. 또는 강사가 강의에서 중요하다고 했다. 내가 봤을 때 이게 오늘 중요해 보인다라는 책들을 그냥 무작위로 꺼내서 열심히 공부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3월, 4월, 5, 6월까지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7, 8월 되면서 나름대로 계획이 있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대략적인 계획을 세웠지만 습관이 참 무서운 거죠. 연초부터 계획 없이 계속 공부를 해왔고 심지어 계획을 세우는 것도 시간이 들잖아요. 그 시간도 아까웠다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하던 방식대로 계속 공부를 했다고 하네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임용고시라는 시험은 단순한 쪽지 시험이 아니에요. 범위가 굉장히 넓고요. 깊이 또한 굉장히 깊습니다. 그냥 하루하루 내가 하고 싶은 공부를 마음대로 무작위로 하면은 좋은 결과가 나올까요?
전 그렇지 않다고 보거든요. 열심히 하는 정도를 속도라고 한다면 계획성 있게 하는 것은 방향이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빠른 속도로 달려나간다 하더라도 방향성이 잘못되어 있다면 다른 방향으로 가게 되는 거겠죠. 이것이 바로 체계적인 계획이 있어야 될 이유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본격적으로 추천드리는 학업계획 세우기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시간, 그리고 여러분이 공부해야 될 내용, 이 두 가지의 결합입니다. 자, 그럼 시간부터 먼저 이야기를 해볼게요. 3월부터 공부를 시작한다고 하면 11월이 시험이니까 거의 9달 정도의 시간이 있는 거죠. 즉 우리에게 36주의 시간이 주어진 겁니다. 저는 이 36주를 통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 36주를 나름의 분기를 나눴으면 좋겠어요. 뭐 1주에서 24주까지는 1분기, 뭐 25주에서 32주 정도가 2분기, 그리고 33주에서 36주까지의 3분기. 1분기가 제일 양이 많고요. 그 다음 2분기, 그 다음 3분기. 점점 간격이 좁아지는 형태로 분기를 나눌 것 같아요. 분기별로 공부의 내용과 방법이 달라지겠죠. 3월의 공부와 9월의 공부가 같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가령 첫 번째 분기에서는 전체적인 내용을 정리하는 겁니다. 뭐 기본 강의를 들으시는 분도 계시고요. 책 같은 경우는 개론이나 각론 전부 다 정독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과 충분한 여유가 있죠. 두 번째 분기에서는 좀 더 심화되는 내용을 보고 개론은 볼 시간이 없을 것이며 각론도 발췌해서 봐야 되겠죠. 마지막 세 번째 분기에서는 꼭 봐야 될 내용을 정리하고 암기하는 식의 공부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이렇게 거시적인 계획이 세워지고 나면 세부적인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바로 주별 계획인데요. 우리에게 주어진 일주일, 이 일주일 동안 내가 학습 가능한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를 알아보는 것이 중요하죠. 먼저 올인을 하시는 선생님부터 예를 들어 드릴게요. 그런데 월, 화, 수, 목, 금, 토, 일 모두 다 공부를 계속 많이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컨디션이 무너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월요일은 최대로 많이 하고요. 화요일도 최대로 많이 했을 때 수요일은 조금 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쉬었으니까 목요일과 금요일은 다시 최대로 하고 토요일은 좀 쉬고 일요일은 뭐 종교생활도 하고 나름의 휴식, 그 다음 주에 공부에 대한 계획도 세우면서 충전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학습 가능 시간을 한번 수치상으로 이야기를 해보면 월요일과 화요일은 뭐 12시간에서 13시간 정도, 수요일은 8시간에서 한 9시간 정도, 그리고 목요일과 금요일은 12시간에서 13시간, 토요일은 조금 쉬어야 되니까 8시간에서 9시간, 일요일은 한 대여섯 시간 정도가 적당하겠죠. 하지만 일을 하시면서 공부하시는 선생님들은 토요일과 일요일도 공부를 최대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토요일과 일요일은 12시간에서 13시간 정도 해주시고 나머지 시간은 퇴근하시고 저녁 식사하시고 공부를 한다면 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로 우리에게 시간이 주어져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시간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이제 이 펼쳐진 시간에 우리가 공부할 내용을 집어넣게 됩니다. 우리가 공부하게 될 내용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특수교육학의 학습장애를 공부한다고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어떤 내용을 봐야 될까요? 우선 학습장애와 관련된 다양한 기출문제, 영역별 기출문제 학습장애 편을 봐야 되겠죠.
그리고 특수아동교육이나 최신 특수교육학의 개론의 학습장애 영역들, 그리고 학습장애 하면은 빠질 수 없는 김혜화 교수님의 강론, 그 파란색 강론을 꼭 봐야 되겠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강의를 듣는다면 강사님의 강의도 들어야 될 것이고, 강의만 들으면 안 되겠죠? 그 강의에 대한 복습 또한 잊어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지난해 합격한 선배가 줬다면 서브노트도 봐야 될 것이고, 내가 서브노트를 만든다면 그 시간도 카운트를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될 내용이 정해졌다면 이 각각에 투자될 시간이 얼마나 필요한지, 그리고 이 각각의 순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일 먼저 기출문제를 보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학습장애를 공부한다면 학습장애에서 과연 어떤 내용들이 기출이 되었는가를 봐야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최한솔 선생님이 만든 기출문제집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학습장애와 관련해서 어떤 기출들이 나왔는지 내용들을 잘 정리해 놓으신 것 같아서 쭉 보면서 이런 내용들이 나왔구나 라는 걸 확인했던 것 같아요. 학습장애 기출문제를 보는데 한 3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엔 개론을 보면 좋겠죠. 이소연 박은혜 교수님께서 쓰신 특수아동교육, 정말 좋은 책이죠. 이 책이나 최신 특수교육학이나 이런 책들을 보면 전체적인 학습장애 틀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봤어요. 각 장애 영역별로 페이지를 계산해보면 한 30페이지 정도 되고요. 한 페이지를 보는데 제가 시간을 계산해보니 한 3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30페이지 3분, 그래서 1시간 반, 개론이 2권이라면 다 보는데 3시간 정도 걸리겠죠. 개론을 보시는 것은 취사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 봐도 상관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 다음 강의를 듣게 되겠죠. 보통 2시간짜리 강의가 한 4개 정도 되니까 강의가 8시간. 강의만 듣는 것이 아니라 강의에 대한 복습도 해야 되죠. 강의 내용을 정리하고 복습하는데 전 한 4시간 정도. 그래서 강의만 듣는데 벌써 12시간이라는 시간을 쓰게 되겠죠. 그리고 공부의 깊이를 더하기 위해서 강론을 보게 되죠. 8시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 서브노트를 만들거나 합격생들에게 물려받은 서브노트를 보는데 한 4시간 정도 걸린다고 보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서 저는 한 가지를 더 반복하게 됩니다. 바로 예상하셨겠지만 영역별 기출문제예요. 처음에 기출문제 솔직히 보게 되면 문제를 파악하는 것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답을 못 쓰는 것도 수두룩할 거예요. 내용역들을 다 보고 나서 기출문제를 한 번 더 보는 거 굉장히 좋은 겁니다. 한 번 봤는데 더 보니까 한 2시간 정도면 볼 수 있게 되겠죠. 지금까지 내용을 다 더하게 되면 32시간이 됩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우리에게 주어진 학습 가능 시간을 한번 생각해 보면 올인을 하시는 분들은 대략 70시간 정도, 그리고 일을 하시면서 공부하시는 선생님들은 한 48시간 정도 되거든요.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구체적인 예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그리고 각각 학습 가능한 시간까지 기입을 하게 되고요. 저는 하루의 공부 시간도 식사 시간을 기준으로 1차, 2차, 3차 학습으로 나누었습니다.
먼저 월요일 1차 학습부터 보게 되면 공부의 시작을 교육학부터 했습니다. 교육심리 영역을 2시간 보고요. 특수교육 교육과정 1시간, 특수교육법을 1시간을 보게 되면 점심을 먹게 되죠. 점심을 먹고 나서 오후 2차, 3차 학습은 저는 이제 전공, 아까 말씀드렸던 그 순서에 맞게 진행을 하게 되는 거죠. 첫 번째 공부 영역은 기출이잖아요. 영역별 기출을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보게 되면 저녁을 먹고요. 저녁을 먹고 나서는 그 다음 순서였죠. 바로 개론. 개론 2권이고 각 권당 1시간 반에서 2시간이니까 개론을 보게 되면 월요일 공부는 종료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화요일 1차 학습을 가게 되면 역시 교육학부터 시작인데요. 교육학의 교육사회 영역을 2시간 정도 보고 특수교육 교육과정, 특수교육법을 보게 되면 1차 학습이 끝나고요. 2차 학습에서는 전공의 개론 다음의 순서, 바로 강의였죠. 강의는 그런데 다 보게 되면 한 8시간 정도 되니까 2차, 3차 학습 다 강의를 보게 되면 화요일 공부는 종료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수요일 1차 학습으로 넘어가게 되면 역시 교육학의 교육행정 부분을 보게 됩니다. 교육행정을 보고 교육과정, 교육법을 1시간씩 보게 되면 2차 학습으로 넘어가고, 2차 학습은 어제 보았던 강의, 총 8시간 들었던 강의를 복습하는데 한 4시간 정도 걸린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월요일, 화요일 이틀 동안, 그리고 수요일 2차 학습까지 열심히 한 나 자신에게 약간의 휴식 시간의 보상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목요일 1차 학습부터는 다시 교육학, 교육과정, 법을 보고 2차 학습부터는 강의 복습 그 다음 순서인 강론, 보다 심화하기 위한 강론을 이제 보게 되는 거죠. 강론 역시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되기 때문에 2차 학습 그리고 3차 학습까지 보게 되면 목요일 학습은 종료. 그리고 금요일 1차 학습에서 교육학, 교육과정, 교육법을 보고 2차 학습에서는 서브노트를 내가 쓰거나 또는 합격자들의 서브노트를 보는 시간을 가지고요. 그리고 금요일 3차 학습에서는 기출을 한 번 더 보도록 합니다. 토요일 1차 학습에서는 교육학과 교육과정, 교육법을 역시 시작으로 1차 학습을 하고요. 2차 학습에서는 그동안 봤던 전공 전체 내용에 대한 복습을 한번 하면 좋겠죠. 부족했던 부분, 강의에서 이해가 안 됐던 부분, 그리고 기출을 보아도 보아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은 어떻게 답을 써야 되는지까지 고민하는 시간들로 채우고요. 역시 토요일 3차 학습은 나에게 휴식을 주게 됩니다. 저는 토요일 3차 학습은 일찍 잤고요. 일요일 아침에 1차 학습의 휴식이라서 좀 늦잠을 잤어요. 그래서 토요일 저녁과 일요일 아침까지는 좀 푹 쉬고요. 일요일 오전에는 종교 활동도 하고 내 나름대로 충분히 충전을 하고, 2차 학습에는 주간 학습의 전체적인 복습, 즉 교육학이나 교육과정, 교육법에 대한 복습, 그리고 전공에 대한 복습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주 공부에 대한 예습까지 이루어지고 3차 학습 시간에는 휴식을 취하도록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의문이 있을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리는데요. 1차 학습 첫 번째 순서가 다 모두 교육학이잖아요. 교육학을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강의를 들으시거나 또는 교육학과 관련된 다른 자료를 보신다면 그 내용을 넣으면 됩니다. 저는 이 예시에서는 교육학이 공부가 어느 정도 된 분들이 일주일이나 또는 2주일 사이에 교육학을 한 바퀴 다 돌리기 위한 그런 계획으로 내용을 넣어보았습니다.
예시를 보시니 쉽게 이해가 되시죠? 일주일 안에 전공 영역 하나를 다 보게 되고요. 교육학과 교육과정, 법도 나름대로 보게 됩니다. 1분기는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 되고요. 2분기가 되면 개론을 아예 안 보겠고 각론도 발췌해서 보기 때문에 시간을 절약되고 그 절약된 시간에 모의고사를 풀거나 기출 변형 문제를 공부하는 등의 스터디 시간을 넣으면 되겠죠. 그리고 3분기로 갈수록 일주일에 꼭 장애 영역 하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일주일에 장애 영역 2개 정도 서로 관련성이 있는 것, 의사소통장애나 청각장애 등을 또는 지체장애나 공학 같은 경우를 엮어서 보게 되는 거죠. 일주일에 2개 영역을 같이 볼 수도 있다는 거죠. 얼마 전 미국의 어떤 대학에서 목표는 구체적일수록 성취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여러분들의 학업 계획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구체적으로 세부적으로 세워져야 여러분들이 그 계획을 지키기 더 쉬워질 거예요. 두루뭉술한 계획은 지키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내가 지켰는지 확인하는 것도 어렵겠죠. 체계적인 계획 수립과 그리고 그 계획에 따른 공부를 통해서 합격에 한 발짝 더 다가가시길 바랍니다.